어떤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커피를 마실 때마다 설탕 한 숟가락을 듬뿍 넣어서 마셨습니다. 근데 어느 날 밤에 이 사람의 아내가 식탁을 정리하다가 착각을 해서 설탕병에 소금을 가득 채워놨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던 그는 매일 하던 대로 설탕병에 든 소금 한 숟가락을 떠서 커피잔에 넣고 마셨습니다. 한참 마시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커피에서 짠맛이 나는 걸 보니까 나도 입맛이 변했나 봐. 설탕 대신 소금을 넣는데 짠맛이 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커피에 소금을 넣고 왜 단맛이 나지 않을까? 커피에 소금을 넣고 왜 단맛이 나지 않을까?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결과를 기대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천재 아인슈타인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새로운 결과를 바라는 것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다. 그가 어떤 상황에서 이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삶의 법칙 하나를 기막히게 이야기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새로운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이상한 거다. 근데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서 새로운 변화를 기대합니다. 특히 새해를 맞을 때 이런 소망이 더욱 절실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면서도 매일 같은 행동을 반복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지나온 해와 다르게 살아야만 현재의 모습과 다른 결과가 일어날 것이라는 말씀이죠. 하지만 변화를 기대하는 사람들은 다르게 살죠. 변화를 기대하는 사람들은 매일 반복되는 일상을 다르게 살아내는 능력을 가집니다. 몸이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사람은 운동하는 시간을 지켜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운동하죠. 체중을 줄이고 싶은 사람은 식사 조절을 합니다.
정신적인 성장을 바라는 사람들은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하고, 신앙적인 성장을 원하는 사람은 성경을 읽거나 기도하고 예배 참석하는 시간을 늘립니다. 이것은 매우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일이지만 이와 같이 일상을 다르게 살 수 있을 때 자기 삶의 새로운 변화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2022년에 새로운 해가 밝았는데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금년 한 해 어떤 새로움을 기대하십니까? 그렇다면 새로운 도전이 있어야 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어떤 변화의 새로운 경험이 나타납니다. 이 새 하늘과 새 땅, 이 변화는 해 아래 있는 모든 만물들이 새롭고도 궁극적인 변화를 말합니다. 근데 이 변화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죠. 모든 만물이 변화되는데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힘으로 일으킬 수 없는 변화입니다. 이 변화는. 그래서 우리가 이 궁극적인 변화를 어떻게 소망합니까? 하늘에서부터 이루어지도록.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금년 한 해를 사는 동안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만물 속에 하늘로부터 오는 변화를 소망하고 기대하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서 함께 읽은 말씀에 보면 이 새로운 변화는 하늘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 같더라. 그러니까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느냐? 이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 그랬습니다. 마치 구름 위에 새로운 도시 하나가 두둥실 구름을 타고 내려오는 것 같은 그런 장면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자, 그럼 땅에 있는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럼 땅에 있는 우리는 계속 구름을 쳐다보면서 어디 새로운 구름이 다가오지 않는가 해야 될까요?
우리는 만물이 새롭게 되는 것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감지해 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을 바라본다는 것은 공간적인 하늘을 쳐다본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하시는 일을 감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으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이루어진다고 하지 않습니다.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고 말씀합니다. 이 변화는, 우리가 바라는 이 변화는 하나님께로부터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영국에 스로스츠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교도소에서 40년의 긴 세월을 복역하다가 석방됐습니다. 근데 출옥하던 날 교도소 안에 이런 이야기가 술렁거렸어요. 그 있는 모든 사람, 이 스로스츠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은 분명히 사회에 나가도 적응을 못하고 다시 들어올 거다. 그랬어요. 저 사람 나가도 인간 안 된다. 다시 들어온다. 근데 사실 그는 세상의 어떤 법으로도 통제할 수 없을 만큼 거칠고 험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잘 아는 사람들이 예상한 것처럼 출옥했는데 갈 곳이 없었습니다. 무작정 거리를 헤매던 그는 해질 무렵이 돼서 눈에 띄는 교회를 찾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룻밤을 지내려고 했습니다. 근데 마침 그날 밤에 예배가 있었는데, 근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 사람이 예배 중에 하나님 은혜를 체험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사람이 하룻밤 사이에 새롭게 변화됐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심을 했습니다. 새롭게 살기로. 뭘 했는가 하면 자기처럼 이 감옥에서 나온 사람들의 어떤 사회적인 적응과 어떤 새로운 삶을 돕기 위해서 구세군 교회에서 운영하는 보호시설이 있는데 거기서 이 사람이 20여 년 동안을 봉사하며 살아갑니다. 그 나중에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나는요, 교도소에 있을 때 무시무시한 채찍으로 50대씩 8번이나 맞았습니다. 나는 40년간을 교도소에 있었지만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는 그 단 한순간에 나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됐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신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냥 아주 중요한 사건 한두 가지만 기록하지 않고 그냥 각색 병자들을 다 고쳐주셨다, 이런 말씀들이 아주 많이 기록되어 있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무슨 메시지가 있는가 하면은 사람이 예수님 믿으면 어떤 변화를 경험하는지를 보여주고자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이런 사람도 고쳐지고 저런 사람도 고쳐지고 절대로 불가능한 사람도 고쳐지고 죽은 사람도 살아난다. 예수 믿으면 이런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근데 사람이 우리가 내 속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는, 저 사람 속에 지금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잘 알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맹인이 눈을 떴다. 장애를 가진 사람이 일어나서 걸었다. 그래서 누구든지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야, 예수 믿으면 변화되는구나. 생각을 달리 해보면은요, 사람이 속이 변하는 것보다 겉이 변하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영적인 원리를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몸이 변하는 것보다 마음이 변하는 것보다 몸이 바뀌는 게 훨씬 쉽습니다. 예수님이 일으키신 이 기적이 가르쳐 주는 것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새롭게 된다. 우리가 보는 겉에서부터 우리가 보지 못하는 속까지 새로워진다. 주님께서 우리 겉사람, 우리 속사람 전부를, 우리 인생 전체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이 새하늘과 새 땅은 어떤 물리적인 환경이 변하는 것이 아니고 그보다도 영적인 환경이 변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환경이 변화되는 새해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별개로 살았던 삶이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되고, 내가 인간적인 수단으로 살았지만 이제 기도로 살아가게 되고, 내가 결정하던 삶, 내가 결정하던 삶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삶으로 변화되는 이런 세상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2022년 새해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새롭게 되는 변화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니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 말씀했습니다. 환상이죠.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과 사람들과 같이 사는 거예요. 지금 이 하늘 땅에서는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하나님을 못 찾겠는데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나님하고 같이 사는 거예요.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우리 삶의 변화는요, 이 변화의 계기가 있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데서 출발합니다. 이것만 깨달으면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우리 이것만 깨달으면 여기서 변화가 시작돼요.
이 경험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은 자신의 새로운 삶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이제는 나 바울이 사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겁니다. 나 바울은 진작에 죽었습니다. 이제 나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요즘 동네를 걷다 보면은 이 코로나 여파로 문을 닫은 가게들이 제법 보입니다. 어떤 곳은 새로 생긴 지 1년이 채 안 됐는데 벌써 주인이 바뀌었는지 간판을 바꾸고 건물 내부를 새롭게 치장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번에는 어떤 가게가 들어올까? 저기는 지금 몇 번째 바뀌는데 이번에는 어떤 가게가 들어올까? 좀 이번에 들어오는 가게는 잘 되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집니다. 그래서 어떤 가게를 시작하느냐 보다도 어떤 주인으로 바뀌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 삶에도 주인이 있고 우리 삶에도 누가 주인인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인생의 초보 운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처음 가는 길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면은 시행착오가 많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다 결정하고 해왔지만은 엉뚱한 길에 가 있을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 안에서 주님이 사시고 내 삶에서 주님이 주인 되셔야 우리가 더 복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변화의 두 번째 핵심은 주님이 주인 되시는 겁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달았다면 두 번째는 주님이 주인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함께 읽은 말씀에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다 했습니다. 이제 우리 삶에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말씀이죠.
내가 주인 되는 삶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여행지에서 내 발로 걸어다닐 때 못 보던 광경을 가이드가 인도해 주는 대로 따라가면 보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있다는 확신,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신다는 든든함, 세상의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도 나를 굴복시킬 수 없다는 담대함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말씀을 통해서, 예배와 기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다스리시는 삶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잘 믿어서 천국에 올라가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우리 삶에 내려오셔서 나하고 함께 살아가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미래에 이루어질 일을 위해서 현재 할 것을 미루면 안 됩니다. 그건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고 현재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 삶에 내려오셔서 나하고 같이 살아가시는 것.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우리의 지식과 감정을, 우리의 판단과 결정을, 우리의 선택과 집중을 결정하시는 삶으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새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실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눈물이 없고 아픔이 없는 세상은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산다는 것은 그 자체가 눈물과 고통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눈물이 없을 수는 없는데 닦아주는 분이 있다. 위로해 주시는 분이 있다는 겁니다.
다른 하나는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는 말씀입니다. 똑같은 일로 울지 않는다는 겁니다. 똑같은 일로 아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는 거죠. 눈물과 고통과 죽음마저도 그 의미가 완전히 새로워졌다는 겁니다. 우는 의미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우리 삶이 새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이 새로워지면은 우는 의미가 달라집니다. 우리 삶이 새로워지면은 아픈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똑같이 살면서 죽으면 천국 간다 이렇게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눈물과 고통이 해결되고 삶의 모든 경험이 근본적으로 새로워져서 아, 천국은 이런 곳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이전 것들이 다 지나가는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많은 사람들을 떠올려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 제자 베드로는 더 이상 갈릴리 어부가 아닙니다. 사도가 된 바울은 더 이상 예수님 믿는 사람들 핍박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더 이상 죄가 많은 여인이 아닙니다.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들은 새롭게 되었고 새로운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어제가 있었던 것은 이 오늘이라는 새로운 시간을 위해서 필요했습니다. 지금의 내가 있기 위해서 과거의 내가 있었고 오늘의 감사가 있기 위해서 어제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처음 것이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처음 것이 지나갔을 때 어제의 아픔이 오늘의 감사가 되는 겁니다. 새해에는 새로운 은혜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만 바라보시는 주님의 위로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항상 새로운 사람으로 바라보십니다. 우리는 여전히 과거의 나에게 얽매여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바라보시지 않습니다. 너는 언제나 새로운 사람이다. 하나님은 옛 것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은 옛 사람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은 옛 경험을 새롭게 하시고, 익숙해지고 낡아버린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십니다.
고난의 옛 것이 지나가고 새로운 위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절망의 옛 것이 지나가고 희망의 새로운 삶을 소망합니다. 실패의 옛 것이 지나가고 회복의 새로운 삶을 소망합니다. 이제 새해가 다가옴과 함께 이 새해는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새해, 우리의 삶과 믿음, 교회와 세상이 새로워지는 희망의 새해, 고통이 지나가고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구원과 은혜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